네, 저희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 나왔는데 혹시 이것 좀 작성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예, 알겠습니다.
어, 조선대학교 대학 일자리 센터를 알고 있다, 그렇다라 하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이 어떤 건가요?
아, 나무 그거랑 그다음에 이제 진로 설계 워크북하고 현직자 멘토링 이렇게 세 개를 했었는데, 그중에 제일 아쉬웠던 거는 이제 진로 설계 워크북에서 하다가 보니까 너무 좀 홈페이지에서 찾아서 그냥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한다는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하는 항목들이 몇 개가 있었고, 워크북을 제출하기 위해서는 충족된 서류 같은 게 필요했는데, 그러면은 한 가지를 딱 정하는 것도 좋겠지만 여러 군데를 이렇게 준비하는 학생으로서는 뭔가 하나를 딱 집어서 하기가 뭔가 애매한 부분이 있었는데, 이제 어거지로 끼워 맞추려다 보니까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지 않았었나. 나는 여러 군데를 보고 땄던 건데, 그러면 이제 난 쓸모없는 자격증을 딴 것 같이 비춰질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은 좀 학생이 유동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았었나, 몇 가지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 그러한 불만 사항들이 있었으니 어, 이거를 담당자한테 이야기해서 최대한 어, 개선된 프로그램을 어, 진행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